265번. 자, 지금 자동차 안전도 평가 제도는 뭐 다양한 성능 검사를 통해서 안전도를 평가하고 그 결과를 소비자에게 공개하는 건데, 이제 그래서 이제 안전성 검사를 한대. 자, 그 대상은 어떤 게 대상일까? 현재 나오는 신형 자동차의 안전도 평가를 검사 대상도 신형 자동차가 되겠지. 자, 근데 안전성 검사다 보니까 지금 정면 충돌을 하기 때문에 검사의 대상을 모두 검사, 즉 전수조사를 하게 되면 문제점이 생기지. 어떤 문제점이지? 다 부서져야 돼. 정면 충돌을 하다 보니까 다 한번 부숴봐야 이제 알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모든 자동차가 파손된다 라는 문제가 있겠지. 그러려면 어떤 해결 방법이 필요할까? 우리 표본조사. 어떤 특정 표본만 뽑아서 검사를 했을 때, 아, 이 정도 평균치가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 자, 266번. 자, A고등학교 학생들의 흉부 엑스레이 검사는 다 해야지. 그치, 몇 명만 조사한다고 다 학생들이 다 괜찮을 거다 라고 생각하면 안 되지. 얘는 전수조사가 맞고. 자, 수질 오염도 조사는 전수조사를 못하지. 즉, 강의 모든 부분을 다 오염도 조사를 한다라는 게 이거 말이 안 되지. 불가능하기 때문에 얘는 표본 조사가 맞고. 자, 3번은 자, 전력 소비량 조사. 8월 한 달 동안 얘는 전수조사가 맞지. 모두 조사를 해야 될 거야. 자, 4번. 휴대전화 액정의 강도 검사. 요거는 앞에 이제 자동차와 마찬가지로 모두 확인은 쉽지 않아. 그래서 얘는 표본 조사가 맞겠지. 자, 267번. 자, 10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3개의 공을 한 개씩 뽑아 표본으로 할 때 다음을 구하시오. 자, 복원 추출할 거야. 그럼 내가 3번 뽑을 거잖아. 그럼 처음에 뽑을 때 경우의 수는 10개야. 두 번째 뽑을 때 경우의 수 10개지. 복원 추출이니까 다시 빼고 다시 넣는 거니까. 역시나 10 곱하니까 경우의 수는 1000이 될 거고.
2번 비복원 추출할 때는 내가 처음에 10개를 뽑았어. 그 다음은 9개 경우의 수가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은 8개. 그래서 얘는 720. 268번. 자, 시내버스 이용 만족도를 조사하기 위해서 평일 10시부터 17시까지 자동 응답 조사를 했고 A도시 지역번호를 사용하는 유선전화 응답자야. 자, 유선전화라는 게 중요하겠지. 그러니까 집전화 말하는 거야. 뭐 요즘엔 집전화가 거의 없지만. 자, 1번. 위와 같이 조사한 결과가 시내버스 이용 만족도를 잘 나타낼까? 얘는 아닐 거야. 자, 이유는 시내버스를 이용한다는 건 보통 이제 직장인 또는 뭐 학생 이런 이제 사람들이 시내버스를 많이 이용을 할 텐데 지금 유선전화 응답자라고 했지. 유선전화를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이 지금 이 시간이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직장인이나 학생들은 지금 이 시간에 학교나 지금 회사에 있기 때문에 유선전화를 받을 수가 없지. 그치? 그래서 얘는 지금 일단은 이용 만족도를 잘 나타낸다고 할 수 없다. 이유는 평일 10시에서 17시는 이제 이 유선전화를 받기가 힘들다라고 쓰면 되겠지. 뭐 회사나 학교에 있어서 유선전화 응답이 어렵다. 오케이. 자, 그러면 대안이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어떻게 방법을 바꿔야 될까? 뭐 유선 전화를 무선 전화로 바꿔도 괜찮고, 확실한 방법은 그 시내버스 정류장 있잖아. 정류장마다. 정류장마다도 아니고 뭐 어쨌든 정류장에 이제 설문조사를 하는 거야. 설문조사. 직접 이제 만나서 설문조사를 한 거지. 이제 대면 설문조사를 하는 거겠지.
270번. 모평균이 50이고 모표준 편차가 4인 모집단에서 임의 추출을 했대. 그때 표본 평균 x바, 표본의 표본 평균 x바에 대해서 자, 그 표본 평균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하자. 자, 2 x바 시그마 x바를 구하는 거야. 자, 이거 우리 공식 알고 있지? 얘는 그냥 모평균이랑 같다라고 했었지? 50이야. 자, 얘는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16분의 4가 되겠지. 4분의 4에서 1이 정답. 271번. 모평균이 32고 모표준 편차가 5인 모집단에서 크기가 100인 표본을 임의 추출한다. X바는 근사적으로 어떤 분포를 따르는지 기호를 나타내시오. 자, 지금 표본 평균 X바는 정규분포를 따를 거야. 어떤 정규분포? 모평균이 32니까 표본 평균의 평균도 32가 될 거야. 그리고 표준 편차는 5를 루트 100으로 나눈 거지. 루트 100분의 시그마. 요게 표준 편차가 될 거고 그거 제곱 써주면 되겠지. 즉 10분의 5의 제곱이니까 얘는 2분의 1의 제곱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자, 272번. 자, 어느 병원에서 태어난 신생아의 체중은 평균이 3.2kg, 표준 편차가 0.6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그럼 이 신생아의 체중을 X라고 한다면 X는 이런 정규분포를 따르는 거야. 3.2, 0.6의 제곱이 되겠지. 근데 자, 이 신생아 중에서 9명을 임의 추출할 거야. 그때 체중을 조사할 때 평균이 체중의 평균이 2.6kg 이상 3.8kg 이하일 확률. 그럼 체중의 평균이라는 건 표본의 평균이니까 표본 평균 x바를 사용할게. 자, 그럼 x가 이렇게 돼. 그럼 x바는 어떨까? 3.2 그대로 쓰고, 자, 0.6은 지금 9명이니까 루트 9로 나눈 거지. 그럼 3으로 나눈 거니까 0.2의 제곱이 되겠지. 그때 지금 2.6 이상 3.8 이하니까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럼 이걸 표준화 해주면 표준화식은 Z는 0.2분의 x바 마이너스 3.2가 되겠지. 여기에다가 2.6을 대입하면 분자가 마이너스 0.6 마이너스 3 되겠다. 그다음 여기다 3.8 대입하면 0.6 되니까 3 되겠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3부터 0까지, 0부터 3까지니까 0부터 3까지가 두 개가 있는 거지. 자, 그럼 표에서 보면 되겠지만 요게 0.4987이지. 그래서 정답은 0.9974. 요게 정답. 273번. 자, 직장인의 6월 저축액은 평균이 67만원, 표준 편차가 20만원이 정규 분포를 따른대. 자, 저축액을 X라고 했을 때 X는 67, 20의 제곱, 정규분포를 따르는 거지. 이때 직장인 중에서 100명을 임의 추출해서 조사한 6월 저축액의 평균이 60만원 이하일 확률. 평균이니까 X바를 얘기하는 거야. 그럼 X바가 65만원 이하일 확률. 그럼 X바는 67, 100명을 이미 추출했으니까 루트 100으로 20을 나누면 되겠지. 그게 표준 편차일 거야. 그러면 20을 10으로 나눈 거니까 2의 제곱이 되겠다. 그럼 표준화식은 2분의 x바 마이너스 67 될 거고, 지금 보려고 하는 게 x바가 65만원 이하일 확률이니까 표준화를 해주면 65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되겠지. 자, 그럼 얘는 그림을 봤을 때 여기 보는 거니까, 자, 여기가 P 0부터 1까지 확률이랑 같지. 그러니 0.3413이야. 우리가 구하는 여기 확률은 0.5에서 0.3413을 빼주면 되겠지. 따라서 정답은 0.1587. 요게 정답. 274번. 자, 얘는 지금 A 탄산음료 한 캔에 포함된 당분의 양이 평균이 24, 표준 편차가 5야. 그럼 당분의 양을 X라고 했을 때 X는 정규 분포를 따르겠지.
근데 서윤이랑 시우랑 도현이가 각각 25캔, 100캔, 225캔을 이미 추출해서 당분의 양을 조사할 때 당분의 양의 평균이 25g 이상일 확률을 각각 구하고 그 값을 표본의 크기와 관련하여 비교해보자 라고 했는데 서윤이, 시우, 도현이 각각 해줘야 돼. 그러면 서윤이가 25캔을 뽑은 그 당분의 양의 평균을 내가 X바의 서윤이라고 할게. 그 다음에 X바의 시우, X바의 도현, 이렇게 세 개 얘기를 했을 때 정규분포 각각 따르겠지. 24, 서윤이는 25캔 했으니까 루트 25로 요 5를 나누면 5분의 5니까 1 되겠지. 그럼 1의 제곱. 그 다음에 시우는 24, 5를 루트 100, 즉 10으로 나누니까 2분의 1, 0.5의 제곱 될 거고, 그 다음에 도현이는 24, 225캔이니까 25. 25가 아니라 15지. 여기 루트 225니까 15분의 여기 5가 되겠지. 그러면 3분의 1, 3분의 1의 제곱. 이것도 통일성을 주기 위해 2분의 1의 제곱으로 쓰자. 자, 이렇게 했을 때 평균을 구하는 건데, 자, 얘는 P의 X바의 서윤이, 얘가 지금 25g 이상. 자, 그러면 얘는 표준화 해야지. PZ의 Z의 서윤이라고 쓸게. 아니 그냥 Z라고 쓸까? 뭐 어차피 똑같으니까. 자, 25니까 요 표준화식 얘는 Z는 1분의 X bar 서윤 마이너스 24 되겠지. 25 대입하니까 얘는 1 될 거야. 자, 그럼 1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은 0.5에서 0부터 1까지의 확률 빼주면 되니까 0.5에서 0.3413을 빼주면 되겠지. 따라서 답은 0.1587. 요게 정답. 자, 그리고 서윤이 아, 시우지, 시우. 얘는 x bar 시우 25보다 크거나 같다. 이것도 이제 표준화 해줘야 돼. 표준화식은 z는 자, 2분의 1분의 x 시우 bar 마이너스 24. 자, 그럼 여기다 25를 대입하면 2분의 1분의 1이니까 2가 되겠지. 얘는 0.5 마이너스 p에 0부터 2까지. 0.5 마이너스 0.4772 해서 정답은 0.0228. 요게 정답. 자, 다음 요거는 P X 도연 바가 25보다 크거나 같다. 역시나 표준화 해줘야 돼. Z는 3분의 1분의 마이너스 24니까 25 대입하면 3이 되겠지. 아, 그럼 얘는 0.5에서 0부터 3까지 확률을 빼는 거지. 0.5 마이너스 0.4987이니까 정답은 0.0013. 요게 정답. 자, 그리고 이제 표본의 크기와 관련해서 확률을 각각 비교하자라고 했으니까 지금 점점 얘가 n은 얘는 지금 25고 얘는 100이고 얘는 225잖아. 표본의 크기가 점점 커지지. 근데 확률은 점점 어떻게 되지? 작아지고 있지. 아, 지금 이 상황에서는 표본의 크기가 커지면 확률은 작아진다 라고 결론 내릴 수 있겠지. 276번. 자, 어느 호수에 서식하는 붕어의 길이는 평균이 m, 표준 편차가 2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그때 이 호수에 서식하는 붕어 16마리를 이미 추출해서 길이를 측정했더니 평균이 15cm였어. 아, 얘가 표본 평균이네. X 반에. 이 호수에 서식하는 붕어의 길이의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95% 신뢰 구간. 자, 그럼 m은 일단 표본 평균이 x 바니까 15에서 자, 여기는 빼기, 여기는 더하기 95%니까 신뢰상수 1.96이지. 거기에 루트 n, 루트 16분의 시그마, 모 표준 편차 쓰면 되겠지. 그럼 여기도 똑같이 써주고, 자, 그러면 계산하면 얘는 4니까 이렇게 되고 얘도 약분되면 0.98 되겠네. 얘도 0.98인 거지? 자, 그럼 얘는 15.98 되고 얘는 14.02가 되겠네. 그래서 요게 정답. 277번. 자, 얘는 평균이 m분, 표준 편차가 20분이라고 했는데 100개를 임의 추출해서 수명을 조사했더니 평균이 300분이래. 얘가 표본 평균이지? 그때 신뢰도 99%의 신뢰 구간이니까 자, 일단 표본 평균 300, 여기는 더하기, 여기는 빼기. 99%니까 신뢰상수 2.58이야. 그 표본 그 표준 정규분포표 그거 보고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사실 외우고 있으면 편하지. 2.58 곱하기 루트 n분의 루트 100분의 시그마, 시그마는 20분이지. 자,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요거 계산하면 요거 약분하면 2니까 얘는 5.16 되겠네. 여기도 5.16. 아, 그럼 m은 신뢰 구간 305.16, 여기는 294.84. 그래서 요게 정답. 278번. 자, 어느 음식점에서 판매하는 오징어 튀김 한 개의 열량은 평균이 M 킬로칼로리 라고 했고, 그리고 256개를 임의 추출해서 열량을 조사했더니 평균이 70이고 표준 편차가 4야. 자, 여기는 지금 표본 평균 X바고 얘는 표본 표준 편차, 그치? 표본 표준 편차 지금 small s가 되는 거지. 자, 그때 신뢰 구간 쓰는 건데, 자, 원래 이제 표준, 아니 지금 신뢰 구간 구하는 식이 여기에서 뭐 지금 95% 신뢰 구간이니까 1.96 쓰면 되고, 루트 n분의 시그마잖아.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자, 시그마라는 건 얘는 모 표준 편차야.
근데 우리가 문제를 풀 때 모 표준 편차 대신에 표본 표준 편차가 나왔을 때 그걸 대신 써도 지장이 없어. 그냥 써주면 돼. 그러면 시그마 대신 지금 S를 써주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는 70 플러스 1.96 곱하기 루트 256 분의 4가 되는 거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지금 256은 2의 8승이니까 이거 절대, 아니, 루트 나오면 2의 4승 16 되겠다. 약분되면 4 될 거고 1.96이랑 약분하면 0.49 되겠네. 얘도 0.49인 거니까 신뢰 구간은 69.51보다는 크거나 같고 70.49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래서 요게 정답. 자, 279번. 자, 평균이 n분, 표준 편차가 5분의 정규분포를 따른다. 자, 근데 n명을 임의 추출할 거야. 그 점심시간을 조사했는데 신뢰 구간 95%로 했더니 이렇게 나왔대. 근데 우리가 B-A라는 걸 우리가 신뢰 구간의 길이라고 우리 알고 있잖아, 이미. 그때 옳게 말한 사람을 보는 거야. 자, 신뢰 구간의 길이라고 하면 우리가 2 곱하기 신뢰상수 95%니까 1.96이지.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지금 5가 되겠네. 자, 이렇게 우리가 신뢰 구간의 길이를 만들지. 그치? 자, 그때 지금 이름이 잘 안 보이는데 어쨌든 뭐 그냥 A, B, C라고 할게. 자, A 먼저 보면 표본의 크기는 같게 하고 얘는 지금 A 입장을 보는 거야. 2 곱하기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5에서 얘는 그대로야. 얘는 고정. 신뢰도를 높이자. 아, 얘를 높이는 거야. 1.96이 아니라 뭐 2나 2.58이나 막 이렇게 올리는 거지. 올리면 신뢰 구간의 길이는 길어질까? 다 고정인데 얘만 올라가. 그럼 전체 길이, 전체 값도 크기도 커지겠지. 그래서 A는 맞는 말이고, 그 다음 B는 자, B는 신뢰도는 같게 하고, 신뢰도가 같다는 건 지금 요걸 고정시키겠다는 거지. 그리고 표본의 크기를 늘리면 얘를 늘리겠대. 그러면 신뢰 구간의 길이는 짧아진다. 자, 여기 분모의 값이 커지면 전체 값은 작아지겠지? 그럼 이 전체의 값도 작아질 거야. 짧아진다라고 했으니까 B도 맞는 말이지. 그 다음에 C는 자, 얘는 신뢰도는 같게 하고, 얘는 고정시키고 표본의 크기를 두 배로 하면, 표본의 크기를 두 배로 한다는 건 지금 이거 n 대신에 2n을 써준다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되냐? 2 곱하기 1.96 곱하기 여기 루트 2분의 1이 나오지. 곱하기 루트 n분의 5가 되니까 신뢰 구간의 길이는 루트 2분의 1, 원래에서 루트 2분의 1이 곱해진 거지. 그럼 루트 1, 루트 2분의 1 배가 됐다라고 하면 되겠지. 근데 지금 여기는 2분의 1배라고 했으니까 얘는 틀렸네. 그래서 지금 옳게 말한 사람을 찾는 거니까 A랑 B 요게 정답.